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에미에 대한 새로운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랑그릿사 리인카네이션에 등장하는 캐릭터고요. 일단 등급은 에스에스알 등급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녀석을 노에미라고 부르기는 그러니까 그냥 노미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진영은 리인카 진영하고 그 다음에 빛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디버프가 세 개 미만이면 지능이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캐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린이라든지 아니면 리코리스 아니면 보젤 이러한 캐릭터를 매우 싫어하는 캐릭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조금 특이한데 첫 번째 턴을 종료할 때와 종료할 때 마법의 옷을 발동을 시키고요. 모든 아군에게 범위에 상관없이 모든 아군에게 마법의 옷을 발동을 시킵니다. 첫 번째 턴을 종료할 때 또는 영웅이 죽을 때, 그러니까 노에, 아, 노미가 죽을 때 모든 아군에게 또 추가적으로 마법의 옷을 발동시키게 됩니다. 이 마법의 옷이 뭐냐면 부대 생명이 팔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받는 피해가 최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감소하게 됩니다. 일 회, 일 회예요. 일 회. 뭐 몇 턴 지속이 아니고 일 회예요. 만약 부대의 생명이 팔십 퍼센트 미만이 아닌 상태에서 만약 마법의 옷이 걸린 캐릭터가 죽었다. 그러면 발동도 안 되고 그냥 끝나는 겁니다. 간단하죠? 예. 한번 직접 사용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노에미, 아, 노에미가 아니고 노미의, 노미의 고유 패시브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노미의 고유 패시브 같은 경우는 디버프가 세 개 미만이면 지능이 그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했잖아요. 지금 그게 증가된 모습이에요. 이백사십팔로 나왔죠. 그런데 여기서 공격을 통해서 디버프가 세 개로 쌓이게, 쌓게 되는 순간 이렇게 이백삼십육으로 깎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고유 패시브 마법의 옷에 대해서 한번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準備万端だよ。
마법의 옷은 첫 번째 턴의 종료와 아니면 노, 노미가, 노미가 죽을 때 모든 아군에게 마법의 옷을 발동시키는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턴 종료는 뭐 이렇게 아군하고 가까이 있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 멀리서 짭 하면은 이렇게 마법의 옷이 맵 전체예요. 첫 번째 턴 이렇게 해서 맵 전체로 적용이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노미가, 노미가 만약 죽게 된다면 갑자기 어, 나의 유산을 받아라 하면서
準備万端だよ。
準備完 了です。
아군에게 이런 식으로 마법의 옷을 걸어주고 그는 순직하셨습니다. 이게 일단은 두 번째 고유 패시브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법의 옷이 부대 생명이 팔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 받는 피해량을 감소시켜 주잖아요. 그게 정말 제대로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助けてほしいなら正直に。
우선은 턴을 종료시켜 가지고 레온한테 묻혀줍니다.
準備完了です。
레온은 지금 제가 안젤리카를 통해서 병사를 다 뺏었기 때문에 부대 생명이 팔십 퍼센트 미만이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녀석을 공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準備完了です。
천칠백팔십칠이 남았죠? 천칠백팔십칠이 남았고, 그 다음에 이 마법의 옷 같은 경우는 한 번만 지속이, 그러니까 일회성이기 때문에 한번 그 효과를 적용시키고 나니까 부셔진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확실한 테스트를 위해서는 이제 마법의 옷 효과가 적용을 안 받은 상태에서 레온이 때려야겠죠?
準備完了です。
이렇게 하면 레온이 최후의 기사를 안 씁니다. 시계의 절대 법칙에 의해서. 그래서 곧바로 마법의 옷이 없는 상태에서 얘를 때려볼게요. 깨꼬닥 했죠?
助けてほしいなら正 直に言ってよ。
지금 이 캐릭이 그 뭐냐 몇 성이지? 삼성이다 보니까 받는 피해량 감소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임에도 불구하고 레온이 마법의 옷이 있으면 살았고 없으면 죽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직표입니다. 어, 다 마법사죠? 예, 다 마법사입니다. 다음으로는 유대입니다. 유대 같은 경우는 얘가 뭐 리인카의 뭐 제시카의 제자인가요? 뭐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사 단계는 일반 제시카, 오 단계는 푸시카, 푸시카라고 하나? 아니면 로시카라고 하나? 이름은 정확히 생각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거입니다. 유대인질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스킬은 Fireball, 그 다음에 라나가 가지고 있는 마방 위협인가 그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 클래스로 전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스킬이 두 개가 등장하게 됩니다. 첫 번째 스킬은 창병에게 강한 아이스 스킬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스킬을 쓰고 나면은 해당 지형에, 그러니까 내가 만약 저 창병을 맞췄습니다. 그러면 그 창병 지형에, 창병이 있던 지형에 냉기 영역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 냉기 영역은 적 부대가 이 위치에 있으면 이동력이 마이너스 이가 감소하는 그러한 필드 마법이라고 보면 돼요. 창세기전으로 보면은 그냥 아이스 필드 마법을 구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느질 스킬입니다. 바느질 스킬은 우리 노미가 행동을 종료하게 되면은 위험 범위 내에 있는 적군 한 명에게 매직 마크를 발동하게 됩니다. 이 매직 마크 같은 경우는 노미에게만 받는 피해량이 플러스 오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삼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최대 삼 회까지 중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중첩이 되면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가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매직 마크, 그러니까 노미가 매직 마크를 가진 적을 공격하게 되면은 전투 후에 피해량의 이십 퍼센트만큼 생명을 회복을 하게 되고 매직 마크가 한 개가 감소하게 됩니다. 뭐 백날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으므로 스킬 사용 영상을 곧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스킬로는 이 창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얼음창. 이 얼음창 같은 경우는 창병에게 더 강력한 데미지를 주고요. 자, 이렇게 쓰고 나면은 해당 지형에, 해당 지형을 이렇게 아이스링크장으로 만들어줍니다. 어우, 세다. 아이스링크장으로 만들어줘요. 원래라면은 뭐 이 보병 캐릭터한테 막 귀속이 된다라던가 그래야 되는데 해당 지형을 아이스링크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뒤에 따라오던 창병까지도 이 지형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이동력이 마이너스 이가 걸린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제 마우스 포인터가 안 보일 거예요. 이거 지금 배속 조절하는 바로 옆에 있잖아요. 이 숫자가 이 지형이 앞으로 이 턴 동안, 이 턴 동안 이 아이스링크장으로 유지가 될 거다라는 설명입니다. 여기서 만약 일 턴을 더 소모하게 되면, 더 소모하게 되면 이렇게 일 턴으로 줄어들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좋긴 하겠지만 한 번 더 하면 죽을 것 같으니까 어차피 대략적으로 눈치 채셨겠죠? 끝! 다음으로는 이 바느질 스킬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느질 스킬 같은 경우는 이 노미가 행동 종료를 할 때 여기 위험범위 있잖아요. 그 위험범위 안에 있는 모든 적군이 아니고 그 적군들 중에서 딱 한 명에게만 이 바느질 스킬을 부여하게 됩니다. 이 바느질 스킬의 그 특징 같은 경우는 이 바느질 스킬에 걸려있는 적군은 노, 노미에게 받는 피해량이 플러스 오 퍼센트씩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은 삼 턴 동안 지속이 되고 최대 삼 회까지 중첩이 됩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중첩을 시켜볼게요.
欲しいなら正直に言って。
이렇게 되면 두 개가 걸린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게 최대 삼 회까지 중첩이 된다는 거고요.
これが私の信じる心です。いいですね。準備万端 だよ。
그리고 만약 여기서 노미가, 노미가 공격을 하게 된다면, 이 마크가 있는 적을 공격을 하게 된다면, 어우 세다. 방금 보셨나요? 바느질 효과가 하나 사라지는 대신에, 하나 사라지는 대신에 피를 회복한 걸 보셨나요? 다음으로는 불기둥 스킬입니다. 일 점 오 배의 피해를 주고 보병에게 더 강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공격을 하게 되면 공격 대상 주위 한 칸에 그 파이어 필드, 엠버를 부여하게 된다고 하네요. 솔직히 엠버보다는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창세기전으로 파이어 필드라고 말하는 게 더 편하겠네요. 이 엠버 같은 경우는 그 적 부대가 만약 이 위치에서 행동 종료를 하게 되면 최대 생명의 십오 퍼센트 고정 피해를 받는다라는 스킬입니다. 이러한 스킬 같은 경우는 서밋 아레나에서 만약 십이 턴 싸움을 가게 된다면 정말 괜찮은 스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는 이 fireball 스킬입니다. 이 fireball 스킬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fireball 스킬 같은 경우는 보병에게 더 특화되어 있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쓰고 나면 해당 지형 주위 한 칸, 그러니까 해당 스킬의 대상이 된 캐릭터 주위 한 칸에 저렇게 파이어 필드를 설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위 지형을 이동하게 되면은 애들이 아까 고정 데미지를 받은 거를 확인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로 빠지게 되면은 애들이 이쪽 지형을 지나가게 되면 여기 이렇게 추가적인 데미지를 얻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이 턴 동안 지속이 돼요. 십오 퍼센트, 최대 생명의 십오 퍼센트의 고정 피해를 받네요. 최대 생명의 십오 퍼센트. 대망의 마지막 스킬인데요. 거미를 소환하는 것 같습니다. 차마 이걸 보여드리자고 룬스톤을 쓰기는 그래가지고 투자를 안 해가지고 룬스톤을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미의 각성 스킬입니다. 각성 스킬이 지원 스킬이에요. 자신을 강화시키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사용하게 되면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주는 피해량 플러스 이십 퍼센트, 동시에 부대의 사거리가 플러스 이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거는 일반 공격 사거리도 플러스 이가 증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스킬 사거리 또한 플러스 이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모든 스킬이, 그러니까 모든 사정거리가 거의 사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턴 종료 시 지력의 일 점 오 배만큼 생명을 회복하게 되고, 그 다음에 디버프 한 개를, 자신에게 걸려있는 디버프 한 개를 제거하게 됩니다. 이거는 턴 개념이 아니고요. 몇 턴 지속 이러한 개념이 아니고 딱 공격 두 번, 딱 공격을 두 번 하는 동안 계속 적용이 되는 혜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공격을 안 한다 그러면 죽을 때까지 이 변신 상태는, 아, 이 강화 상태는 풀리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미의 각성 스킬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사용을 하게 되면은 특수 효과를 얻게 됩니다. 핫! 자, 지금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뭐라 외계어를 쓰고 있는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주는 피해량 이십 퍼센트가 있고요.
準備 万端だよ。
그 다음에 여기는 사거리 플러스 이, 그 다음에 턴을 종료 시마다 일 점 오, 지력의 일 점 오만큼 생명력이 회복한다라는 그 각성 스킬을 씀으로써 얻은 그거입니다. 스킬, 고유 패시브 같은 스킬을 얻었어요. 이거의 재밌는 특징이 뭐냐면, 이거는 이 턴 동안 지속이 되는 게 아니고 횟수예요. 공격하는 횟수. 공격을 받았다고 해서 이 횟수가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이 각성기를 쓰고 공격을 안 하고 계속 도망다닌다면 이 각성기는 절대로 빠지지가 않습니다.
準備万端だ よ。準備万端だよ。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절대로 빠지지가 않아요.
助けてほしいなら正直に言ってよ。
계속 무한정으로 피 이십 퍼센트를 계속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아, 나는 이제 도망가기는 지쳤다, 이제 공격을 좀 하고 싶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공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助けてほしいな ら正 直に言ってよ。準備万端だよ。
덩달아 스킬 사정거리까지 같이 늘어났죠. 각성 스킬로 인해서 스킬 사정거리도 네 칸까지 늘어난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장병부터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훨씬 세졌죠?
바-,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 아까 숫자 이가 숫자, 숫자가 사라진 걸 확인을 하셨나요? 이게 바로 공격을 통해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숫자 이가 숫자 일로 바뀌었습니다.
準備万端だよ。
여기서 만약 또 공격을 하게 되면 자, 네, 이제 각성기는 끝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체력을 회복하지 않습니다.
準備万端だよ。
아, 각성기가 있을 때 좋았는데 참 아쉽게 됐죠? 그렇기 때문에 피브이이에서만 한정이에요. 피브이이에서는 이거 쓰고 도망다니면서 이거 쿨타임 회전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 다 때리고 나서 또 곧바로 이렇게 변신을 하는 것도 뭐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상이 각성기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빛의 메아리 스킨하고 그 다음에 목소리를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이것이 빛의 메아리 스킨입니다.
ええー、今日は体力の訓練。
네.
今から逃げればまだ間に合うかな。ええー、 今日悪い子は魔術師にさらわれちゃうよ。
이거 말고 딴 거, 딴 거, 딴 거.
もしいい子にしてないと。やりたいことがあればすぐやっちゃおう。何もかもはっきりしてから行動してるようじゃもう遅いかもしれないよ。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